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최근 이틀 동안 양봉이 출현하면서 굉장히 좋은 반등 흐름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 하락폭도 어느 정도 거의 다 매-, 아, 만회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지금 최근 상승에 따른 피로감으로 살짝 쉬어가고 있고, 또 이 조정 흐름이 지금 이더리움의 영향을 지금 가장 많이 받고 있습니다. 현재 이 비트코인보다도 이더리움의 상승 추세가 더욱더 좋죠. 최근 이틀 동안 급등을 하면서 현재 살짝 쉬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리플도 지금 쉬어가는 조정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조정 흐름은 굉장히 건강한 휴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한 번에 급등하다 보면은 이 탈이 나기 마련이죠. 급락을 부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계단식 상승을 통해서 상승하는 것이 보다 멀리 갈 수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런 조정 흐름이 나타날 때마다 우리가 위축될 필요가 전혀 없다 말씀드립니다. 자, 일례로 지금 불과 삼 일 전에 이게 급락 흐름 전개됐을 때, 어, 우리 개인분들 굉장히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달러대로 뚝 떨어지면서 개, 어, 개인들의 매도 물량들을 고래 세력들이 삼백칠, 어, 삼천칠백억 원 규모의 대규모 매집을 통해서 모두 다 받아서 흡수를 했었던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좀 안, 어, 아쉬웠었던 부분인데, 일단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 리플 같은 경우는 앞으로 먹을 수 있는 수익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기적인 관점에서 단기 변동성은 너무나 당연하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에 우리가 흔들리다 보면은 결국 고래 세력들의 먹잇감밖에 되지 않는다. 절대 이런 우를 범하시면 안 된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막, 어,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이 이제 곧 이제 기술적인 분석 관점에서, 어, 보수적으로 이십칠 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사실 사십팔 달러까지 제시했는데 조금 보수적으로 이렇게 지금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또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중요한 펀더멘탈이 지금 리플은 이미 보유가 돼 있죠. 그래서 이 리플을 지금 사야 되는 단 한 가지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피씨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시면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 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대내외적인 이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하루에 짬 나실 때마다 십 분 정도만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차트 분석하는 방법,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키면서 안정적이고 장기 투자를 할 수가 있는지 이런 방법들, 이런 스킬들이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거고요. 최소 중급 정도까지는 실력이 쭉 올라오게 되실 겁니다. 내용은 백오십 페이지 정도로 넉넉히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굉장히 쉽게 쉽게 설명이 되어 있고 코인 투자에 대해서도 재미를 많이 느끼시게 될 겁니다. 현재 소통방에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어, 혹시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십니다. 어, 해당 소통 정보방은 이십사 시간 계속 운영되고 있고요. 뭐 리플 외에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고, 또 아침마다 시황 분석과 함께 단타 종목 추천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자, 물론 백 퍼센트 모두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 어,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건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최근 미국의 고용지표가 지금 굉장히 안 좋게 발표가 됐죠. 그래서 고용 쇼크로 인해서 최근 리플이, 어, 주식시장과 코인시장이 참 살짝 이 급락 흐름 전개됐는데, 자, 그 급락을 딛고서 다시 반등 흐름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 어, 그리고 이제 경기 침체 우려감까지 발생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현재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자, 실제 씨엠이 페드워치 분석에 따르면, 자, 구월달 금리 인하가 될 확률이 지금 구십사 퍼센트까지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자, 불과 며칠 전만 하더라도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대로 왔다 갔다 했는데 이번 고용지표 발표로 인해서 구십사 퍼센트 거의 기정사실화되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사 점 이오 퍼센트로, 어, 인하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시월 달에도 사 퍼센트로 인하될, 인하될 확률이 육십삼 퍼센트, 또 더 나아가서 십이월 달도 삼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오십삼 퍼센트로 현재 확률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정리하면은, 자, 구, 앞으로 남아있는 연말까지 구월달, 십, 어, 시월달, 십이월달 세 번 모두 다, 어, 연속적으로 금리가 인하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금리가 인하가 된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 이 달러와 같은 안전자산에서 이 주식과 코인 시장과 같은 위험 자산으로 자금이 이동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리고 금리 인하가 될 경우에 이제 유동성 자금들이 새롭게 생겨나는 것, 어, 나게 되는데, 자, 이 자금 역시도 코인 시장으로 흘러 들어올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제 이 구월달이 다가올수록, 어, 우리 코인 시장에 굉장히 강력한 훈풍이 불어오게 될 것이고, 이미 어느 정도 준비가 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미리미리, 어, 꼭 준비해 주셔야 되고, 지금 이것은 자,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이 들어올 때 미리미리 좀 노를 저어 주셔야 된다. 그 준비를 꼭 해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사야 하는 단 한 가지 이유, 바로 이티에프입니다. 지금 핵심 촉매제로 어, 에스이씨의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꼽히고 있는데, 지금 작년도 이 일월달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가 됐고, 어, 작년 칠월달에 이티에프가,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됐죠. 다 두, 어, 두 자산 모두 다 승인 이후에 대규모 자금 유입을 경험을 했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승인 후에 오백오십억 달러, 그리고 이더리움은 구십억 달러 이상의 순유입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리플의 이티에프 역시도 승인될 경우 유동성이 확대되고 기관 투자자 유입이 본격화되게 될 것인데, 자, 이미 지금 파생상품 시장에서는 반응, 어, 엄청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 자산운용사 테우크림이 출시한 리플의 선물 이티에프가 십육 년 만, 창사 이래 십육 년 만에 사상 최대 자금이 유입됐다라고 현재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파생 상품 시장에서 이미 많이 흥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현물 상품이 이제 출시가 될 경우 이 좀 더 강력한 자금들이 유입이 되게 될 것입니다. 자, 승인 시점은 빠르면 구월달, 시월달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에스이씨 측에서 이 상장 기준을 담은 규칙 변경안을 공개를 했는데, 자, 현재 해당 기준을 충족하는 암호화폐가 열두 개 종목으로 압축이 됐고 여기에 리플이 현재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규칙 변경안을 통해서 이제 이 승인 절차가 굉장히 간소화됐고 그로 인해서 어, 시기가 좀 더 빨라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 지금 구월달, 시월달로 현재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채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자, 기관들도 이제 본격적으로 자금을 유입을 시킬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자, 실제 이제 승인이 되게 되면은 이 발행사들에서는 이티에프를 운용하기 위해서는 이 리플을 많이 비축을 해둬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축을 이제 하게 되면은 이제 벌써 열 개 정도 운용사들이 이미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수요가 엄청나게 한 번에 몰리게 되면서 공급 충격으로 인해서 공급량이 계속해서 좀 줄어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것은 결국 리플의 희소 가치를 올려주게 되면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게 되는 구조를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급 충격이 실제로 가해지기 전에 기관들이 먼저 앞서서 매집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매집하는 과정도 최근에 우리가 단기 급락을 경험했는데 이렇게 고래 세력들은 어, 가격을 의도적으로 끌어내리면서 개인들의 털린 물량들을 그대로 다 받아서 자전거래라고 합니다. 자전거래를 통해서 매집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단기 변동성을 앞으로 좀 유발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절대 우리가 털리시면, 어, 털리시면 안 되시는 거고, 오히려 우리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리플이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들이 이미 갖춰져 있기 때문에 단기 변동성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정말 싸게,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전략적인 매수 기회입니다. 그래서 절대 이 기회를 여러분들께서도 놓치시면 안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이렇게 강력한 호재가 준비가 됐다 하더라도 이것이 가격에 바로바로 반영되는 것이 아니죠. 미리 선 반영이 되거나 조금 뒤늦게 반영이 되고, 또한 고래 세력들의 개미털기 작업도 언제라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타점을 잡는 것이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실제 이렇게 뚜렷한 호재가 준비가 됐다 하더라도 방향성은 우상향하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잘못된 위치에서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단기 변동성이 우리가 털리게 되면서 추세는 상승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실을 보게 되는 굉장히 어처구니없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호재가 있다 하더라도, 출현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아무 구간에서나 지금 덥석 매수를 해도 안 되는 거고요. 또 악재가 출현했다고 해서 어, 아무 구간이나 기준 없이 우리가 덜컥 매도를 해도 안 된다는 겁니다. 항상 이제 투자에는 기준을 갖고 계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는 어, on-chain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실제 고래 세력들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나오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미리 확인을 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들을 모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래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물론 이 모든 부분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뭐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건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다시 한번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 리플이 기술적인 관점에서 이십칠 달러 도달이 가능하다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암호화폐 분석가 이그라그 크립토는 자, 리플의 최종 상승 구간이 아직 남아있고 이번이 역사적인 순간이 될 수 있다라고 전망하면서 목표가를 보수적으로 이십칠 달러를 제시를 했습니다. 자, 최근 업데이트에서, 어, 리플의 육 개월 장기 차트를 공유하면서 현재 캔들이 마감되기까지 사 개월 이십구 일이 남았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이때까지 계속해서 순항한다라는 얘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리플은 어, 지난 일 년 동안 두 차례 역사적인 가-, 역사적인 가격 급등을 경험을 했습니다. 자, 작년 십일월 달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삼 점 사 달러까지 약 육백 퍼센트의 급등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일월 달 고점을 찍고 지금 칠월까지 육 개월 동안 계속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었죠. 자, 그렇게 냉각기를 거친 이후에 칠월 달 다시 최근, 어, 새로운 강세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어, 새로운 사상 최고가 부근까지 다시 한번 급등을 했습니다. 자, 특히나 현재 삼 점 육육 달러에 도달한 후에 하락을 했는데 일부는 이를 사상 최고가로 보는 반면 다른 이들은 삼 점 팔사 달러를 넘어야 진정한 최고가가 확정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크게 무의미한 부분이고 일단 사 달러 정도를 뭐 가뿐히 좀 넘어서게 될 것이기 때문에 신고가는 이제 넘어서는 것은 시간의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분석가는 이 비로그 척도에서는 목표가를 사 점 팔구, 그리고 로그 척도에서는 훨씬 높은 사십팔 점 구 달러를 제시를 했는데, 자, 이그레그 분석가는 한 척도를 선호하기보다는 두 목표가의 평균을 내서 이십칠 달러라고 하는 중간 지점 전망을 제시를 했습니다. 이것 또 현재 가격 대비해서 팔백 퍼센트, 아홉 배의 상승을 이제 의미하는 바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보수적으로 아홉 배 정도는 무난하게 수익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말씀드리겠고요. 또 다른 분석가들도 지금 피보나치 확장과 같은, 어, 다양한 기술적 지표를 바탕으로 해서 리플은 최소 사에서 십오 달러를 단기 목표가로 현재 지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리플은 보수적으로 정말 한 오 달러 정도에서 지금 이십에서 삼십 달러 정도까지는 우리가 무난하게 좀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또 이티에프 출시, 아이피오, 뭐 에스비알 그리고 이 지니어스 법안 등을 통해서 리플, 어, 정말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 이렇게 무난하게 이제 우리가 목표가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다만 이렇게 목표가까지 하나, 어, 가는 길이 그렇게 순탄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투자라고 하는 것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모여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한 번에 급등하기보다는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반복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조정 구간이 나타날 때마다 절대 털려서는 안 되시는 거고 오히려 비중 관리를 통해서 저점 매수 기회로 꼭 삼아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이것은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모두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릴 것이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